명령을 바랍니다.
사학비리 전과자를 복귀시키는 데는 찬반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
저희가 학교 정상화 만들고 최선을 다할게요.
이 자리에서 뭐 세종대, 상지대, <laughs> 뭐 여기를 특정 대학을 다 거론을 하면서 이 결과는 옳고 틀리고 이렇게 말하기에는 장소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.
또 오랫동안 어, 상지대가 사학비리의 대명사처럼 알려져서.
우리의 입장을 전달하기 위해 우리는 수업 거부를 시작하였습니다.
너네 돈 오천만 원 무섭지? 우리 부모님들은 오천만 원 벌라고 깜빠지게 일한다!
제가 있어줘야겠다.
교육부는 상지학원의 이사회를 즉각 파견하라! 사퇴하세요! 학교를 위해서 뭐 했습니까?
실천하며 나아갈 때 상지대학교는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.